루돌프 사슴코. 1930년대 미국이 경제공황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입니다. 로버트 메이라는 삼류 동화작가에게는 5년 넘게 병상에 누워있던 병든 아내가 있었습니다. 이미 병원비와 생활비는 바닥을 드러냈고 가진 것 없던 이들에게는 병원 생활을 지속할 여력이 없었습니다. 성탄절 이브에 아무것도 아내에게 줄 선물이 없는 메이는 죽음을 앞둔 아내를 위해 동화 한 편을 써서 읽어주었습니다. 코에서 빨간 불빛이 비치는 사슴, 루돌프의 이야기였습니다. 루돌프는 특이한 자신의 코 때문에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지만 잔뜩 흐렸던 어느 크리스마스 날, 어둠을 밝히는 루돌프의 코 때문에 산타클로스가 안전하게 선물을 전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메이는 아내에게 밝은 희망을 이야기해 주고 싶었고 아내는 남편의 사랑이 담긴 동화에 감동하였습니다. 아내는 숨을 거두기 전 이 동화가 많은 아이에게 읽히기를 소망했고 이 동화는 아내의 소원대로 일류 동화 잡지의 호평을 받아 크리스마스에 가장 사랑받는 동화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성탄절은 힘들 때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, 친구, 연인에게 사랑의 빛을 비추는 기회입니다. 그 빛은 힘겨운 그들에게 희망이 되어 아름다운 미래를 약속해 줄 것입니다.